진짜 jewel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무조건 감정부터 받아보셔야 됩니다. 가청님이 갖고 오신 천상 jewel입니다. 자, 천상 jewel이란 뭐냐면은 타격 회복 쌍stat 그리고 저항력이 같이 붙은 jewel을 말하고 어, 레거시에서 쓰이던 복jewel의 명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피케이에 많이 활용되는 고가의 jewel이죠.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타격 회복 칠, 힘 구에 민첩성 구, 모든 저항력 팔. 자, 레거시 천상 jewel은 칠 페잇 팔 힘, 구 덱스, 십 올레 옵션으로 힘만 일 빠지는 지존 jewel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와 비슷한 jewel류들을 그냥 천상 jewel급이라고 말합니다. 어, 사용은 보통 피케이에 대부분 활용이 되나 어, 올라운드로도 훌륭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천상 jewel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포레 천상, 라레 천상, 파레 천상 jewel 등 종류, 종류도 아주 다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are jewel, 어, rare jewel류는 총 네 가지 옵션이 붙을 수 있으므로 최소한 세 가지 옵션이 최상급으로 붙으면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네 자리 full op의 상급이면은 무조건 육 자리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어, 옵션이 조금 빠진다고 해도 가격은 있고 판매도 되니까 반드시 요거는 감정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rare jewel은 좀 보기 어려우니까요. 자, 득템 기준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보시는 jewel은 타격 회복, 쌍stat 으뜸, 모든 저항력에 모든 저항력만 이 빠지는 최상급 천상 jewel 오파급 득템으로 요 정도면은 육 자리 중반까지도 보셔도 되는 엄청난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